65점 베드로, 나는 죄인입니다. 한편으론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다른 측면에서 보면 호숫가에서 물고기 많이 잡은 게 그게 뭐 그렇게 큰 일이냐? 많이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물고기를 낚았고 이런 전체적인 상황들을 본 후에 베드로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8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말하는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다소 엉뚱한 말을 한 것입니다. 호숫가에서 물고기를 아무리 많이 잡았다 한들 그저 감사합니다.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라는 말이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죄지은 한 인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베드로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의로운 분이고 자기 자신은 아주 보잘것없는 누추한 죄인의 모습인 베드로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겁니다. 이전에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베드로의 고백하는 것을 보면 상황을 이해하기가 난해합니다. 다만 예수님은 권위 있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데 탁월한 분이시고 그 선하심을 드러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권위와 선하심에 베드로는 물고기 사건을 통해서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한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혹시 들었을지 모를 귀신을 내어 쫓으시는 그 예수님을 인지했을지 모를 일입니다. 그 예수님을 거룩한 분으로 주님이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죄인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물고기를 많이 잡은 사건을 뛰어넘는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과 그에 근접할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하겠습니다. 점점 예수님의 능력이 마귀에서 자연으로 넓혀져 가는 신성을 지니신 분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 달알던 베드로, 이처럼 낮아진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베드로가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베드로를 부르시면서 제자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너의 인생은 물고기를 잡는 인생, 하루 물고기를 잡아서 너희의 생계를 유지했던 그러한 삶의 모습에서 지금까지는 너가 그러한 인생을 살았지만 이후로는 너가 물고기를 잡는 게 아니라 사람을 낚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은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물고기를 잡았던 그런 인생에서 이제는 죄인된 인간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그러한 존재로 새롭게 변화시키는 사역을 하게 되어지는 전혀 새로운 베드로가 된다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